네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여기 세 번째 왔습니다. 아이고, 첫날은 산불이 발생되고 이런 날인데 낚시하기도 뭐했지만 그날 비가 많이 왔어요. 밤새 입질도 못 보고 아침 열한 시 반에 겨우 한수 <laughs> 삼십이 잡았어요. 지난주에 지금 오른쪽에 와서 너무 추웠어요. 영하 막 사 도 떨어졌어요. <laughs> 입질도 못 보고 돌아갔습니다. 여기 그런 곳이 아니었는데 여기 오시려면 날씨를 잘 보고 날을 잘 선택해야 됩니다. 따뜻한 데로 와야 됩니다. 왜냐하면 여기 수심이 낮습니다. 뭐 깊어봐야 일 미터 내외, 저 위쪽에 뭐 삼십, 사십 이런 곳도 있고, 날이 좀 추우면 안 되고요. 바람도 불면 좀 힘듭니다. 날 좀 잘 선택해 왔습니다. 오늘 뭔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잡아보자. <laughs> 안 되고 나온겨. 안 자는겨. 일찍 온다고. 와, 눈 깜빡도 안 돼. 오, 혼자 보려고 앉아 있는데 입질 안 한다. 가서 해야 되나? 아침 온 것도. 아, 머리 아프네. 뉴트리아만 왔다 갔다 했었어. 아, 나는 뭐 안 되노. 있습니다. 어, 정신이.
그렇죠. 뭐, 저, 와, 엄청 많이 물겠는데. 아, 쩔잖아, 씨. 아, 식구도 안 하는데 쩔잖아. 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.
녹화 그런 걸 못하니까. 그러니까 저희 제 경우는 여덟 시 이전에 끝나지 않는 거는 천하가 없어도 출연을 못하니까 어, 대충 그 뭐랄까 약간 그 계도성 있는 프로그램
안 돼, 안 돼, 안 돼. 버리지 마, 버리지 마, 버리지 마.
네,
어, 저리 가면 안 돼.
그런 쪽에 좀 많이 나가고 어린이 프로그램 거기 많이 나가고 그랬죠. 거기서 뵀나 보다.
그때 제가 뵀어요.
와, 뭐. 와, 물건 하나 나온다.
가수셨고 저는 아역 배우였고.
우와,
<laughs>
우와, 물건 있다.
시작합니다. 좋은 소식의 시작. 삼성생명.
처음 데이트라는 노래가 있어요. 하여튼 항의가 막 들어와요.
어, 왜요?
반말한다고.
반말한다고 노래 가사에?
가슴이 두근두근했어.
어, 사자 되겠나?
차마 들었어. 아니 어디다 대고 어른들 듣는 노래가 반말하느냐고.
우와, 크다.
아버님께서는
우리 아버님은 저하고 말 거의 안 하셨어요.
어, 사자 되겠다. 와, 꼬리가 뭐 없노?
따님이 김사랑이라서요. 제가 좋아하는데 그러면 식사하시다.
우와, 어, 사자. 어이씨, 들어갔나, 이거. 어, 사자. 후후후. 뭐, 아침 한 수네. 우와. 예, 환상적인 밤이었습니다. 제가 여기 세 번째 왔습니다. 처음에는 저 위에 앉았는데 그날 비가 왔어요. 산불 진화에 많이 도움됐고 <laughs> 입질 나오다가 아침 열한 시 반에 한수 딱 하고 저 밑에 지난주에 왔었는데 추워서 꽝 쳤습니다. 성과를 얻기 위해서 한 번 더 왔습니다. 우와. 아, 토산 잡자 잡을 거라요? <laughs> 어, 좋다. 한 마리 더 있는데 어디 갔노? 오늘 이렇게 어디 갔노?
한 마리. 와, 알이 꽉꽉 찼네. 이런 것도 나오면 돼, 이런 것도. 빨리 가라. 좀 포즈 취해볼까? 와, 덩어리. 좋다. 와, 좋다. 고생하겠습니다. 잘 가세요, 잘 가세요, 잘 가세요. 어, 어, 어. 그냥 살줄게. 와, 되게 크다. 이것도 크죠? 그것도 가, 이거. 자.